이렇게 보니 이 점 오 터보 살 분이 하이브리드를 사지는 않겠지만 하이브리드 살 분이 이 점 오 터보를 사면은 안 되겠네요. 안녕하세요. 가격표 번역기 차파고입니다. 이 부에서는 차파고가 제안하는 최상의 가성비 조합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최대한 저렴하게 타고 싶다 싶으신 분이라면 프리미엄에 현대 스마트 센스 하셔가지고 삼천백십칠만 원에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N라인의 프리미엄 등급은 센슈어스의 프리미엄 등급보다 훨씬 구성이 좋습니다. 휠도 기본적으로 십구 인치 휠에 피렐리 타이어를 넣어주고 메탈 페달도 보기에만 좋은 게 아니라 밟을 때 감각에서 더 뛰어납니다. ambient mood lamp도 기본으로 넣어주니 뭐 내장면에선 아쉬울 게 없죠. 주차 센서도 후방뿐만 아니라 전방까지 다 끼워주니 프리미엄만 사도 충분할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대 스마트 센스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과 사각지대 경고장치를 육십사만 원에 살 수 있는 건 할인 특가 그 자체이기 때문입니다. N라인이라 스마트 크루즈 따위 안 쓰실 것 같다고요? 하지만 N라인이라고 해도 밀리는 길에선 답이 없잖아요. 그럴 때 스마트 크루즈 쓰면서 쉬면 되니까 이거는 무조건 넣으세요. 일 번 조합이 이 번 조합에 비해 부족한 게 있는데요. 나파가죽 시트 없습니다. 하지만 쏘나타 N라인, 그랜저처럼 고급스럽게 타려고 타는 차가 아니죠. 엔진과 미션만 짱짱하면 되니까 굳이 나파가죽 아쉬워할 필요 없습니다. 앞좌석 통풍 시트 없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남자라면 운전하면서 땀 좀 흘려주는 거, 그게 멋이죠. 그거 좀 덥다고 통풍 키는 거 쿨해 보이지 않습니다. 십 점 이오 인치 내비게이션 없습니다. 그런데 N라인을 탄다는 건 말 그대로 아무 도로나 쏘고 다니겠다는 뜻이죠. 그렇기 때문에 내비게이션 길 안내에 몸을 맡긴다는 건 봐줄 수가 없습니다. 운전석 메모리 시스템 없습니다. 하지만 N라인 같은 차는 본인이 직접 운전할 때야 재밌지 옆에서 다른 사람이 운전하면 불안하기 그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차는 남에게 운전대를 맡길 일이 없어요. 그렇다면 뭐다? 네, 맞습니다. 운전석 메모리 시트 기능은 쓸 일이 없습니다. 웬만한 옵션은 다 있었으면 좋겠다 싶으신 분이라면 익스클루시브에 현대 스마트센스 원 추가하셔가지고 삼천오백육십구만 원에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일 번 조합 대비 사백오십이만 원 올랐습니다. 프리미엄에선 돈 주고도 넣을 수 없는 옵션들이 익스클루시브에서는 많이 들어옵니다. 사 구짜리 projection 엘이디 헤드램프부터 시작해서 스웨이드와 나파 가죽으로 감싸진 버킷 시트, 앞좌석 통풍 시트, 운전석 메모리 시스템, 이런 것들은 프리미엄 등급에선 안 되죠. 거기에 액티브 사운드가 되는 보스 오디오 들어오고요. 십 점 이오 인치 내비게이션까지 들어오니 실내외 기능적으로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여기에 현대 스마트 센스 정도만 넣어주면 웬만한 옵션은 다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익스클루시브까지 왔으니 컴포트 플러스나 십이 점 삼 인치 계기판 같은 게 욕심이 나죠. 하지만 익스클루시브에선 옵션 넣는 거 아닙니다. 익스클루시브에 현대 스마트 센스 십이 점 삼 인치 클러스터 넣으면 삼천육백사십삼만 원인데요. 인스퍼레이션이 삼천육백사십이만 원이니까 오히려 익스클루시브 조합이 만원 더 비쌉니다. 그런데 옵션 차이를 보면 자외선 차단 유리, 뒷좌석 열선 시트, 뒷좌석 커튼, 동승석 walk-in device까지 차이가 나게 됩니다. 이렇게 만원 차이에 오히려 인스퍼레이션이 옵션이 더 많다면 굳이 익스클루시브에서 옵션 이것저것 넣을 필요가 없죠. 그러니 익스클루시브는 딱 스마트 센스까지만 넣고 빠지는 게 맞습니다. 그 이상을 원하신다면 또 스퍼레이션 가시면 돼요. 이 번 조합이 삼 번 조합에 비해 부족한 게 있는데요. 십이 점 삼 인치 엘시디 계기판 없습니다. 하지만 계기판이 엘시디라고 속도가 잘 보이는 게 아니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익스클루시브에선 계기판 옵션 넣는 거 아닙니다. 뒷좌석 커튼 없습니다. 하지만 N-line 같은 차 뒤에 아이들 태울 일이 있을까요? 있다고 해도 햇빛이 들어올 것 같으면 만원짜리 좌석 커튼 사서 달면 됩니다. 동승석 컴포트 시트 없습니다. 근데 옆자리에 태울 사람 있으신가요? 없죠? 네, 풀옵션에 가까운 조합은 없을까 싶으신 분이라면 인스퍼레이션 삼천육백사십이만 원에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번 조합 대비 칠십삼만 원 올랐습니다. 앞에서 이야기했다시피 익스클루시브에서 십이 점 삼 인치 계기판 넣을 거면 뒤도 안 돌아보고 인스퍼레이션 오는 게 맞습니다. 뭐 엘시디 계기판이나 바늘 계기판이나 그게 그거 아니냐고 제 입으로 얘기하긴 했지만 사실 그게 그거는 아니죠. 보고 있으면 멋있기도 하고 남들이 봐도 와 하는 게 바로 이 엘시디 계기판입니다. 거기에 쏘나타 N라인이 아무리 고성능 버전의 차량이라 할지라도 쏘나타는 쏘나타입니다. 가족과 함께 타는 차란 뜻이죠. 그렇기 때문에 뒷좌석 수동 선커튼이나 뒷좌석 열선 시트는 있어야 돼요. 삼 번 조합이 사 번 조합에 비해 부족한 게 있는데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없습니다. 하지만 계기판 이미 엘시디죠. 이걸로 다 보이는데 굳이 비싼 돈 내가며 헤드업 디스플레이 넣을 필요 없습니다. Surround view 모니터 없습니다. 하지만 쏘나타 주차해보면 차가 그리 크지 않습니다. 후방 카메라만으로도 주차하는데 문제 없어요. 후측방 모니터 없습니다. 하지만 사각지대 경고장치가 소리로 불빛으로 다 알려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기판 보면서 차선 변경하는 게 오히려 더 위험할 수 있어요. 그렇다면 쏘나타 N-line 풀옵션은 얼마일까요? 인스퍼레이션에 플래티넘 추가하면 삼천칠백육십오만 원입니다. 삼 번 조합 대비 백이십삼만 원 올랐습니다. 플래티넘이 백이십삼만 원으로 비싸기는 하지만 헤드업 디스플레이랑 surround view 합쳐서 이 가격이라면 수긍해줄만 합니다. 특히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고속주행할 때 편한 게 칼치기하고 운전하는데 계기판 볼 새가 없잖아요. 그러다 갑자기 과속 카메라 나오려고 하면 헤드업 디스플레이에서 다 알려주니 딱지댈 일은 없습니다. 사각지대 차량의 유무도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보이니 더 안전하게 칼치기 할 수 있고요. Surround view 모니터도 주차할 때 선에 맞춰 주차하기 좋습니다. 이거는 있는 차를 한참 타다가 막상 없는 차를 타면 뭔가 허전하더라고요. 한눈에 보는 옵션표입니다. 가장 저렴하게 구매하실 분들은 삼천백십칠만 원에 구매하시면 되는데요. 전방 충돌 방지 보조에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이중접합 차음 유리와 가죽 열선 스티어링, 앞좌석 열선 시트, 전후방 주차 센서, smart cruise control 옵션은 충분하게 있습니다. 하지만 이왕 사는 차 웬만한 옵션 다 즐기고 싶다 싶으신 분이라면 사백오십이만 원 더 주시고 이 번 조합 삼천오백육십구만 원에 구매하시면 되는데요. projection 엘이디 헤드램프와 나파 가죽 시트, 앞좌석 전동 시트, 운전석 메모리 시트, dual full auto 에어컨, 십 점 이오 인치 내비게이션, 보스 오디오까지 옵션은 거의 다 들어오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칠십삼만 원 더 주시면 삼천육백사십이만 원에 구매할 수 있는데요. 십이 점 삼 인치 엘시디 계기판과 뒷좌석 열선 시트, 뒷좌석 선커튼, walk-in device까지 패밀리카다운 조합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런 거 모르겠고 그냥 풀옵션으로 사야겠다 싶으신 분이라면 백이십삼만 원 더 주시고 사 번 조합 삼천칠백육십오만 원에 구매하시면 되는데요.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surround view 모니터, 후측방 모니터까지 그랜저 부럽지 않은 옵션을 챙길 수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삼 번 조합을 추천드립니다. 옵션만 놓고 보면 이 번도 충분하긴 하지만 이 번과 삼 번의 가격 차이가 칠십삼만 원밖에 안 나요. 그래서 이번 쏘나타 N라인도 또스프레이션으로 사는 게 가장 나아 보입니다. 유지비 비교해 보겠습니다. 그 전에 가장 고민을 많이 하게 될 그랜저 스팅어와의 크기를 비교해 볼 건데요. 그랜저는 쏘나타에 비해 길이는 구십 밀리미터, 폭은 십오 밀리미터, 휠베이스도 사십오 밀리미터 더 큽니다. 역시 준대형은 준대형이죠. 스팅어는 쏘나타에 비해 길이는 칠십 밀리미터 작긴 하지만 폭은 십 밀리미터, 휠베이스는 육십오 밀리미터나 큽니다. 어쩐지 쫙 낮게 깔린 스팅어가 작아 보이지만은 않더라고요. 스팅어와의 세세한 옵션 차이는 다음 영상에서 알아보기로 하고요. 본격적으로 가격을 비교해보자면 삼 번 조합 기준 그랜저는 이백오십오만 원 더 비싸고 쏘나타 센슈어스는 삼백이십일만 원, 쏘나타 하이브리드는 육십삼만 원 쌉니다. 센슈어스랑 N라인 간의 가격 차이가 삼백만 원 차이인데 이 점 오 터보가 꼭 필요하다 싶으신 분이라면 쏘나타 센슈어스에서 N라인으로 못 넘어갈 것도 없어 보이긴 하네요. 취등록세를 비교해보자면 그랜저나 센슈어스나 N라인이나 이백만 원 초중반대로 나오고요. 쏘나타 하이브리드는 친환경 세제 혜택으로 구십만 원 할인받아서 실구매 시 이득을 보기는 합니다. 유류비를 보자면 쏘나타 이 점 오 터보 N라인은 일 킬로미터당 백이십이 원이 소모되고요. 십만 킬로미터 주행 시 천이백십육만 원의 유류비가 발생합니다. 그에 비해 그랜저는 천백육십사만 원으로 오십이만 원 덜 들고요. 센슈어스는 천이십삼만 원으로 백구십삼만 원, 하이브리드는 칠백칠만 원으로 오백구만 원 덜 듭니다. 역시 이 점 오 터보가 성능이 좋은 만큼 기름도 많이 먹긴 하죠. 그렇다면 자동차세와 유류비를 포함한 오 년 십만 킬로미터 유지비는 어떨까요? 쏘나타 N라인은 천오백사십일만 원의 유지비가 발생하며 그랜저는 천사백팔십구만 원으로 오십이만 원 덜 들고 센슈어스는 삼백칠십삼만 원, 하이브리드는 오백칠십사만 원 덜 듭니다. 이렇게 보면 센슈어스는 N라인에 비해 세금이 반값 수준이고 하이브리드는 유류비가 반값 수준이 되는 거죠. 그래서 차량가액에 오 년 십만 킬로미터 유지비 포함하여 계산해보면 그랜저는 이백오십오만 원 비쌌지만 이제는 이백이십이만 원만 비싸게 되고요. 쏘나타 센슈어스는 처음엔 삼백이십일만 원 쌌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니 칠백십칠만 원까지 벌어지게 됩니다.
쏘나타 하이브리드는 육십삼만 원 쌌지만 이제는 칠백삼십이만 원 더 싼 차가 되었네요. 이렇게 보니 이 점 오 터보 살 분이 하이브리드를 사지는 않겠지만 하이브리드 살 분이 이 점 오 터보를 사면은 안 되겠네요. 가격표 한 줄 평하겠습니다. 이왕 이 돈 주고 사는 거 그랜저 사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스팅어 주고 사는 게 맞을까요? 이로써 차파고가 제안하는 최상의 가성비 조합은 끝났고요. 어떤 차를 구매하실지 마음의 결정은 되셨나요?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도움이 되지 않았다면 싫어요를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